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열왕기하 15장 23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15장 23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588쪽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37절과 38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3절의 말씀 읽습니다. 유다의 왕 아사랴 제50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간 다스리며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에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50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52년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20년간 다스리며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욘과 아벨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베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2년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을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에 윗문을 건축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람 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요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부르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민족을 세우시기로 결정하십니다. 단순히 아브라함의 육적인 혈통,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만은 아니겠지만 1차적으로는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들 이삭, 그리고 그의 아들 야곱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다, 하나님을 이겼다라는 뜻으로 바꿔주시고 그에게 주신 10여 명의 아들을 통해 기본적인 민족과 나라의 기초를 세워나가십니다. 그들은 많은 세월을 지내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으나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늘 거짓과 폭력과 배신을 일삼습니다. 그들에게 있었던 문제는 마음의 문제였는데 그들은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고 여깁니다. 왕이 없기 때문이다라고 여겨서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께 왕을 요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왕을 주십시오. 왕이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그래, 너희가 왕이 없어서 이렇게 내 말을 안 듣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않는다고 하니 왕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키가 크고 아주 멋있는 한 왕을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누가 볼 때도 괜찮은 왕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겸손하였는지 아니면 성향상 부끄러움과 자신감이 없었는지 짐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하나님은 찾아내셔서 왕으로 세우십니다. 그 왕의 이름은 사울인데 사울 왕은 하나님께 전심으로 온전히 마음을 드리지 못합니다. 그로 인하여 잘 하던, 잘 감당하던 왕의 일들을 그르치게 되고 그 다음 왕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윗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그는 사울만큼이나 실수하였고 또 사울만큼이나 넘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온전히 그 마음을 하나님께 전부 내어드렸습니다. 잘할 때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인정했고, 잘못했을 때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 잘못을 고쳐내실 수 있는, 회복시킬 수 있는 하나님께 마음을 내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마음에 합했다, 내 마음에 쏙 든다라는 귀한 칭찬과 인정을 받은 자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싶었으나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십니다. 그는 지혜로웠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이끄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인생인 그 마음을 유지하고 그 마음을 지속할 수 있는 실력이 없어서 그의 마음에는 어느덧 교만과 어느덧 우상을 섬기는 마음이 자리합니다. 그리하여 그의 아들과 그리고 그의 신하가 그와 그의 아버지와 그 아버지의 선배인 사울 왕이 눈물과 또 때로는 실수와 또 때로는 노력으로 세워갔던 나라가 찢어지게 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라가 찢어지게 됩니다. 그 각각의 나라에는 수도가 있었고 예배의 장소, 제사의 장소가 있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수백 년 동안 그 나라의 왕들이 이제 바뀌어 나갑니다. 오늘은 특별히 23절부터 31절까지 보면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변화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32절부터 38절까지는 남유다의 요담 왕에 대해서 기록하고 그가 죽고 또 새로운 왕이 등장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는 왕들을 열거하는 성경책입니다. 북이스라엘들의 왕들과 남유다의 왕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시간의 순서, 역사의 순서에 따라서 기록되었으나 우리가 접하는 1차적인 접할 때의 마음들은 사실 많이 헷갈리고 접하지 않았던 지명들과 왕의 이름들, 또 남유다의 왕의 이름과 북이스라엘 왕의 이름이 같을 때도 있기 때문에 혼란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열왕기하, 열왕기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의 왕이 도대체 누구냐라고 계속해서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부터 왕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범하고 우리가 실패합니다라고 말합니다. 왕으로서 다스림을 받는 그 체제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죄를 범하고 잘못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껏 양보하십니다. 그러냐? 체제가 없어서 그러냐? 프로그램이 없어서 그러냐? 너희들을 다스릴 왕이 없어서 그러냐? 이 왕의 체제, 왕으로 다스리는 이런 제도가 없어서 그러냐? 알겠다. 너희들에게 원하는 만큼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만큼 왕을 허락하십니다. 제 기억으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이 약 20명 정도씩으로 제가 기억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수많은 시간 속에 수많은 왕들을 허락하십니다. 어디 한번 가보자라고 말씀하시죠. 이 왕이 너희들을 선과 평화와 평강과 사랑과 용서와 자비로 이끌 수 있는지 한번 끝까지 가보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특별히 23절부터 31절까지는 너무나 짧은 시간, 그리고 배신과 전복으로 인해서 왕들이 계속 바뀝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도 스가랴, 그리고 살롬, 그리고 므나헴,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북아히야, 그리고 베가, 호세아까지 짧으면 2년, 그리고 또 길면 십몇 년, 이런 시간들을 왕들이 자리하고 그 자리가 배신과 반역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그 체제와 왕이 바뀌고 전복되게 됩니다. 체제가 바뀌고 왕이 바뀌게 되죠. 하지만 왕조가 아무리 바뀔지라도, 체제가 전복이 될지라도 여전히 이스라엘은 악을 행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한 가지를 하나님 말씀하시죠. 진정한 개혁은 체제의 전복이 아니라, 진정한 개혁은 체제의 전복이 아니라 마음의 전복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전해드리죠. 진정한 개혁은 체제의 전복이 아니라 마음의 전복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부터 체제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범합니다라고 말합니다. 왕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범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왕이 바뀌면, 체제가 바뀌면, 방법이 바뀌면 우리가 나아질 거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늘 그들의 결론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합니다. 오늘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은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체제, 어떤 왕이 되었든 상관없이 그들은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원했던 체제의 전복, 너희들이 원했던 왕의 변화를 하나님께서 끝까지 허락하셔도 그들은 여전히 죄를 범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봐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진정한 개혁을 원하느냐? 인생의 변화와 삶의 변화와 선과 은혜와 사랑과 복의 인생을 걸어가고자 원하느냐? 체제의 전복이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개혁이 필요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처음부터 부르실 때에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죠. 마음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죠. 내가 내 영을 너희들에게 부어줄 것이다. 너희들의 마음이 새롭게 될 것이다. 너희들을 다스리는 체제, 시스템, 정치, 문화가 바뀌어서 너희들이 변하지 않고 너희들의 마음이 바뀌어서 너희들이 나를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이 많은 시간들이 지나고 결국 마지막 왕들은 끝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로마의 체제에 들어갑니다. 전복되었죠. 또 체제가 바뀌었습니다. 문화와 사회 제도와 체제가 전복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체제가 아무리 바뀌어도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바뀌어야 되죠. 그 마음을 바꾸시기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죠. 참된 왕께서 이 모든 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들이 실패한 그 자리를 찾아오십니다. 이분은 제도와 체계와 제도를 전복시키러 오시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전복시키시러 오십니다. 찾아 들어오셔서 십자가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십니다. 거듭나게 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거룩한 마음으로 바꾸시려 찾아오셨죠. 그분만이 진정한 왕이라는 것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조심스럽습니다. 말씀 앞에 우리가 서는 것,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비추어내는 것이 조심스럽습니다. 우리에게는 좋은 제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안전하게 드러낼 수 있는 정치와 문화와 사회의 제도가 필요합니다. 그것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그것을 위해 힘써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보장된다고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진 않습니다. 그것이 아무리 훌륭하다 할지라도 제도가, 체계가, 시스템이 아주 훌륭하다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바꿔야 하는 게 이 세상이라고요? 바꿔야 하는 게 제도라고요? 바꿔야 하는 게 그들이라고요? 그렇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고쳐야 된다고 하나님 오늘 말씀하십니다. 제도를 바꿀 수 있으면 바꿔야 하겠습니다. 제도를 고쳐야 하면 고쳐야 하겠습니다. 전복시키고 힘을 다해 고쳐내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고친다고 우리의 마음을 바꾸지 않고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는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전복입니다. 한 사람의 한 사람의 마음의 전복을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예수님께서는 로마를 전복시키지 않고 예수님의 어리석고 부족한 제자들의 마음을 뒤집으셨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며 안타까워하고 고통스러워하지만 그 제도와 사회가 전복된다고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개인의 삶이 뒤집어져야, 변혁돼야, 개혁돼야 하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해야 할 일들을 해주시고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변하지 않고 다른 것을 바꿈으로 내 마음도 바뀌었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우리 개인의 마음의 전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악한 길, 죄의 길에서 우리의 마음을 떠나 하나님의 길, 선하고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